귀여워. 팀 좋은데? 아, 왼쪽, 왼쪽, 오른쪽. 아, 오른쪽으로 같이 가야지. 아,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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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쏴. 그렇지, 그렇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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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우, 씨. 아, 안 해, 안 해. 아, 배고파. 씨. 만두 좀 먹을까? 아, 귀찮아. 아, 아우. 아. 아. 이겨야지, 진짜. 아. 오케이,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 어, 이게 계속이야. 아, 나 어떡하지? 다 터졌겠다. 어우. 아우, 다 터졌네. 어우, 다시 해먹어. 아, 배고파. 안녕하세요. 센티비의 자취생 리얼극장의 치룸입니다. 앞서서 보신 것처럼 뭔가 집중해야 될 일이 있을 때 간편하게 요리를 많이 해먹잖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만두나 계란, 고구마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쪄먹어요. 근데 쪄먹을 때 냄비에 물 올려야 되지, 가스까지 켜놓고 언제 다 이거 귀찮아가지고 나 바쁜데 그걸 다 해요. 물까지 다 올리고 나서 제가 이제 다시 집중해서 일을 하다 보면 내가 언제 물을 올렸지? 하면서 깜빡할 때가 있어요. 그때 가서 이미 가서 보면 계란 다 터져 있지, 만두 다 터져 있지, 고구마는 뭐 말도 없이 그냥 타고 있지. 게다가 이게 자칫하다 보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게 바로 미니찜기입니다. 이 미니찜기가 이것만 있으면 완전 간편한 요리, 완전 간편한 조리가 될 수 있어요. 자, 이렇게 구성을 보시면 이렇게 일 단, 이 단, 그리고 이렇게 열 올릴 수 있게 열판까지 있어요. 그리고 이렇게 계란 뭐 완숙, 반숙 이렇게 조리법이 간편하게 설명되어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고요. 그리고 여기 옆에 보시면 이거 뭔지 하셨죠? 이거는 스테인레스 계란찜 해 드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이 이렇게 구성이 돼 있더라고요. 네. 그리고 계란컵은 원래 이렇게 구성 상품에 껴 있는데 제가 그거를 분실을 해서 이거를 따로 준비해 봤습니다. 그래서 계란컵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
단점이라고 본다면 딱히 전원 버튼이 좀 없어서 조금 불편한 부분? 그거랑 뭐 타이머가 좀 안 돼서 알람 기능 같은 게 없어서 조금 불편하다는 그 기능 빼고는 괜찮고요. 그리고 뭐 솔직히 전원 같은 경우는 요즘 콘센트에 전원 껐다 켰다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걸로 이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조리를 한번 해볼게요. 일단 저는 앞에 계란하고 만두를 조리해 볼 건데요. 일단 계란은 일곱 개 기준으로 물 반숙을 먹을 거기 때문에 물 삼십 밀리리터 구 분, 그리고 만두 일단에 팔십 밀리리터 십삼 분 이렇게 되어 있어서 물을 저는 팔십 밀리리터 정도 준비해 놨습니다. 계란하고 만두가 찌는 시간이 좀 달라서 네, 한번 팔십 밀리리터로 준비했습니다. 이렇게 물을 따르시고요. 네, 그리고 이렇게 일단 올려주고 계란을 좀 먼저 올릴게요. 이렇게 테를 하나 올려주고 또다시 이 단으로 테를 올려서 만두를 네, 한 다섯 개 정도만 올려놓을게요. 만두는 또 붙을 수가 있어서 살짝살짝 떨어서 여유 있게 좀 쪄볼게요. 이렇게 하고 뚜껑을 닫고, 그리고 코드를 꽂아주면 조리가 완벽하게 됩니다. 코드 꽂으면 꽂고 나서 이제 전원 버튼 이거 하나만 누르면 이제 수증기가 증발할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. 저는 따로 타이머를 좀 준비해 놓을게요. 자, 이렇게 조리가 다 완성이 됐는데요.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자동 전원 꺼짐 버튼이 없어서 이거는 눌러도 꺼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코드를 꼽아야 됩니다. 그럼 코드를 꽂고, 콘센트는 전원 버튼 있는 거 사시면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자, 이제 제가 열어보겠습니다. 완전 잘 익은 것 같죠? 이건 뜨거우시니까 조심하시고요. 자, 만두는 다시 접시에 옮겨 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것도 옆에가 좀 뜨거워서 조심히 잡으셔야 돼요. 계란은 막 했으니 뜨거우니까 집게를 이용해서 옮겨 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하면 조리가 끝납니다. 그리고 여기 밑에 물기가 아직 좀 있잖아요. 조금 여유 있게 좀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열판이 타서 찌꺼기들이 좀 안 지워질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조심해서 네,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제가 만두를 먼저 한번 먹어볼게요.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한번. 음, 굉장히 잘 익었어요. 이렇게 찜기를 이용하면 굉장히 맛있고 간편하게 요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계란은 익었는지 제가 한번 까보겠습니다. 자, 안에를 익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보시면 네, 계란도 잘 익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조리한 것처럼 완전 간편하고 간단하게 요리를 하실 수 있는 미니 찜기 진짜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저희가 센티비에서 자취생분들을 위한 앞으로도 좋은 상품들 리뷰해 드릴 테니까요. 저희 영상 항상 구독해 주시고요. 좋아요도 같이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